전광석화 뜻을 좀 읽어봅시다. 시작.
반딧불이 불을
반딧불이나 불을
불을 반짝이는 것처럼 아주 짧은 기간.
그렇죠.
짧은 시간.
이때 화자는 무슨 화를 쓸까요?
불화.
그렇죠. 불화예요. 여러분 혹시 포켓몬스터 알아요?
좋아요.
네. 그, 이 노랗게 생긴 애 이름이 뭐죠?
피카츄.
네, 피카츄예요. 이 피카츄가 누구랑 같이 다녀요?
슈.
이유.
지우랑 다녀, 맞아. 근데 지우가 이제 이 피카츄한테 쓰라고 하는 기술이 몇 개 있거든? 피카츄 백만 볼트 막 이런 거 하잖아. 피카츄가 쓰는 기술 중에 하나가 전광석화라는 기술이 있어.
알아요.
그럼 어, 어떻게 되냐면 피카피카 하면서 착착착착 해서 막 순간이동하거든요. <laughs> 네, 그게 이 뜻이어서 그래. 되게 짧은 시간 동안 이동하는 기술이라는 거야. 그러니까 순간이동을 하겠죠? 네, 그만큼 짧은 시간을 뜻합니다.